BnHONG.
안녕하세요. 여기는 뱅크아트페어 학여울역 근처 SETEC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후 6시 넘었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오늘 많이 왔다 간 것 같아요. 이제 차례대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게
출발.
구진아 작가님이죠?
구진아 작가님 작품인데 제가 처음 이 작가님 작품을 봤는데 약간 새벽 공기가 날 것 같으면서 풀벌레 소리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자기만의 이제 방법으로 표현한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이문희 작가님 작품인데 약간 동심세계로 진짜 빠진 듯한 그런 느낌.
네. 진짜 이게 정성이 다 들어간 거네요.
예, 갤러리 L의 이남숙 작가님. 귀엽고 깊이감도 있고 스토리가 막 상상이 되는.
네. 네네. 소재랑 색감이랑 되게 이쁘네요.
그러니까 NGB라는 작가님인데 와, 작품만 봐도 힘이 있어요. 이 작품은 큰 활동력이 딱 잡아주는 뭔가 느낌이 있는데 또 이 작품 보면은 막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예, 비너스 갤러리의 윤경희 작가님. 고양이로 이제 소재를 잡아가지고 일상생활에 이제 사람들이 그를 접목시킨 것 같은데, 예.
네. 너무, 너무 깜찍해요. 이거 어떻게 귀여워서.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라는 그런 제목으로 이거는 제가 상상해서 그린 건데 빅토리 이렇게 나온다는 의미로 이렇게 그렸습니다.
아,
그렇죠.
저 질문 하나 있습니다, 작가님.
네.
혹시 술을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술은 전혀 못 먹습니다.
근데 이게 와인이 있어가지고.
아, 와인은 술이 아니라 이제 그냥 음료라고 생각하고 이게 <laughs> 나만의 시간이라는 제목인데 이게 자기가
와인을 음료로 한다면은 술을 100% 좋아한다는 거죠. 예.
작가님들이.
좋아하는, 네.
여기는 이제 갤러리 주 강태구몬 작가님. 이 약간 유러피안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힙하고 젠틀, 또 자기만의 이제 컬러가 확실한
작가님의 색깔이 너무 뚜렷해갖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정우 배우님이 떠올라요. 그냥 그 연기하는 그 느낌이. 김기애 작가님. 네.
와, 옛날에 그 추억, 그 못난이 인형이죠.
네.
아유, 보석도 아주 그냥 너무 블링블링합니다.
네. 속눈썹도 디테일하게 표현을 잘하신 것 같고,
그러니까요. 요즘 너무 핫해서 작품이 없다는 소문이 있죠.
예. 지금 이나진 작가님 작품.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나진 작가입니다. 제목을 고마워 나를 키운 꽃과 바람아 라는 제목으로 기쁜 일, 슬픈 일 모두 감사하게 받아들이자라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고요. 물감을 이렇게 튜브에 넣어서 이제 직접 만들어서 짜면서 하는 squeezing 기법을 만들었어요. 멀리서 보면 그냥 화이트 배경처럼 보이지만 그림 가까이 다가서면 설수록 숨은 그림들이 드러나요.
여기 있네요.
오, 그래. 오, 찾았습니다.
네네. <laughs> 이야기 안에 숨은 이야기를 또 집어넣기도 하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안 보였던 색감들도 보이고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빙고.
네, 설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갤러리 다운의 남지현 작가님 작품. 야간에 이제 약간 여행하는 기분?
이거 진짜 보름달인데요?
네, 보름달이라 그런가 배가 너무 고파요.
보름달. <laughs> 와, 네.
약간 좀 작가님이 어디지? 서울대 출신인가?
예.
늦게 공부를 더 하시는 거구나.
예.
화이팅입니다, 작가님.
갤러리 M의 박성아 작가님.
네.
어두운 작품들인데 사연이 있는 것 같아요. 나를 좀 바라봐줘, 관심 좀 가져줘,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오히려 그런 느낌이라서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직접 보면은 그 색감이란 것 자체가 많이 다르죠.
무드가 달라요.
역시 작품은 직접 와서 봐야 됩니다, 여러분.
김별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와, 개인적으로 보면 희망찹니다, 진짜.
멋있습니다, 멋있어.
그럼 요 보세요, 요 디테일.
와, 금두꺼비.
예, 이거 끝이 아니에요. 요 위에 보세요, 요 도시.
그러네요.
예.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제 도약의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개구리가 더 높이 뛰기 위해서 더욱 움츠러들듯이 힘든 역경이 있을 때 더 큰 긍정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말이 이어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좋은 작품 많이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정현웅 작가님이신데,
네, 안녕하세요. 정현웅 작가입니다.
네,
인연을 주제로 시작했거든요.
네,
사랑, 평온, 즐거움, 행복 쌓이면서 제 인생을 채워나갈 수 있게 표현을 한 거거든요.
네. 아, 예. 하나하나 이렇게 레이어식으로 계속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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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데, 하나의 또 동네 같은 그런 느낌. 고아트 갤러리의 박종희 작가님.
네.
네, 박정희 작가입니다.
작가님, 짤막하게 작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들 이런 기억이 있으실까요? 자기가 좋아했던 게 갑자기 부정당했을 때의 느낌. 제가 어릴 때 좋아하던 로봇이 일본 만화에서 나오는 그런 캐릭터들을 좋아한다는 이유로 나쁜 기억으로 이렇게 변질되는 그 속에서 오는 혼란함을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한마디로 동심을 깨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거는 아니지. 예, 예,
저한테는 좋은 추억인데 이제 전통이라든지 역사가 들어가는 순간 변질이 되어버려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앞으로 이제 작품 방향성 살짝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기존의 스타일로 이제 계속 갈 거고요.
네.
다른 재료라든지 다른 이미지들을 또 차용해서 제 내면을 계속 표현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상희 작가님의 솔로쇼.
부스가 엄청 큰데요.
예. 주는 그 느낌이 달라서 솔직히 작가 입장에서 황홀해요.
그러니까요.
물감 자체에 조색을 해서 그대로 붙인 작품이고요.
네. 네.
밑에까지 전부 다 한 작품입니다.
네. 뚝뚝뚝 떨어지는 그런 표현인데 맞나요? 아,
우리가 생각을 던지고 시선을 던질 수 있게 한 게 작품의 의도입니다.
네. 아, 작품 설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이종기 작가님 개인 부스. 힘을 그냥 확 주는 것 같아요.
와, 여기 이렇게 노란색으로 여러 가지 재료로 쓰시는 것 같은데 보니까.
그러니까요. 최승선 작가님. 노을 요 표현도 너무 좋고, 진짜 바다 냄새 나는?
네. 너무 좋다.
이 작가님도 이제 다른 작품들이 너무 궁금하고 기대가 돼요. 전체적으로 돌아보니까 어때요?
1관과 3관으로 나눠져 가지고요. 또 이렇게 나눠져서 전시라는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번에 주최 측에서 홍보를 너무 잘해주셔서 줄 라인이 정말 장난 아니게 섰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술도 주시더라고요. 술.
그러니까요.
예. 우리 술꾼 같은 사람들은 좋아하는. 예. <laughs>
작가님들 소개는 정말 많이 해주고 싶어요.
마음은 굴뚝 같죠, 진짜.
맞아요.
이 작가님 해주고 싶고 저 작가님 해주고 싶지 하지만 또 우리가 뭐 다 할 수는 없고요.
예.
저축해 놓는다 생각하고 다음에 또 하면 되는 거고.
예.
그죠?
맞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많은 관심 바라고 있고요. 이제 다음에 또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